창립 오십 주년을 맞은 사단법인 한국 제이씨특우회의 새로운 출발을 의미하는 우정의 날 행사가 이십구일 광주 김대중 컨벤션센터에서 성황리에 열렸습니다. 한국 제이씨특우회가 주최하고 광주지구 제이씨특우회의 후원으로 열린 제사십일 차 우정의 날 행사는 구이구 한국 제이씨특우회 중앙회장과 김인식 부회장, 강명수 광주지구 제이씨특우회장, 전병호 남도일보 부회장 등 내외빈과 회원 등 이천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지난 오십 년의 매듭을 정리하고 새로운 오십 년을 향해 힘찬 발걸음을 기대하는 중대한 시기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좀 더 지역사회로 눈을 돌려 책임의식을 가지고 봉사와 선도의 역할을 주도해 나가기를 소망해 봅니다.
임동수 한국 제이씨특우회 역대 중앙회장협의회장은 격려사에서 특우회 회원 가족이 한자리에 모여 결속과 우정을 다졌다며 제이씨의 발전을 위해 선후배가 각자의 위치에서 함께 매진해 나가길 바란다고 강조했습니다. 일부 기념식은 심포니 오케스트라의 식전 공연을 시작으로 존경받는 선배상, 자랑스런 후배상, 모범 외국인 근로자상 시상 등이 진행됐습니다. 존경받는 선배상은 전병호 남도일보 부회장, 심재규 호텔 파레스 회장, 이민수 동양건설 대표이사, 이왕수 트라이 중앙점 대표, 최영건 부영상회 대표, 김여진 광신 스크랩 대표 등이 수상했습니다. 자랑스런 후배상은 경주 청년회의소 배진석 씨와 서광주 청년회의소 황도현 씨가 받았습니다. 이어 이 부 우정의 밤은 오십 주년 자축연, 축하 공연, 행운권 추첨, 만찬 등 다채로운 행사가 펼쳐졌습니다. 남도일보 정유진 기자입니다.
함께한 오십 년!